네, 안녕하세요. 동방문화대학원대학교 미래예측학과 대우교수 조성제입니다. 오늘은 제2강으로서 우선 무속이라는 명칭에 대해서 먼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속이라는 명칭은 일제강점기 때 조선 총독부에 의한 식민정책을 수립하기 위하여 일본 학자들에 의해서 붙여진 명칭입니다. 그 전에 이능하라는 분이 1880년대경에 이능하라는 분이 조선 무속과라는 책을 쓰면서, 이능하라는 분도 물론 조선 총독부에 같이 참여를 했던 학자입니다. 조선 무속과라는 책을 쓰면서 무속이라는 말이 처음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 일본 학자들이 조선 총독부의 명예에서 조선의 민간 신앙을 조사하면서 일본의 신도보다 미개하고 속된 민간 신앙이라는 의미로 붙여진 명칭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옆에 있는 이 그림은 무자인데, 이 고문자는 춤출 무자의 고문자예요. 춤출 문자의 고문자. 뒤에 나오겠지만 무당무의 고문자는 다른 문자가 있더라고요. 저도 이 춤출 무자 무가 무당무자의 옛날 문자인 줄로만 알고 있었는데, 제가 중국 학생들의 논문을 심사하면서 거기에 공부를 하게 됐어요. 거기에 무당무자의 무자는 다른 글자가 있다는 걸 제가 배웠습니다. 그건 나중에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자가 가진 의미는 하늘과 땅을 잇는 사람이라는 의미죠. 무자는 무당이 춤을 추는 것을 형상화한 글자입니다. 무속을 개론을 잠시 설명드리면, 무속은 단순히 미신이 아니라 우리 민족의 정체성이 담긴 민간 신앙으로서 우리 어머니들의 생활에 지혜를 제공하였을 뿐만 아니라 삶 그 자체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제가 강의하는 이 내용은 어느 무속학자도 언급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 무속학자들은 우리 역사와 무속을 같이 견줘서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무속을 1988년도에 처음으로 무속을 접하게 됐는데, 무속을 한 4, 5년 공부를 하다 보니까 왜라는 질문을 많이 했어요. 무당들한테 또 무속학자들한테 왜? 왜 무당들이 이런 행위를 하는 이유가 뭐냐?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 그런 질문을 많이 했지만 누구도 하나 나의 질문에 명쾌하게 대답을 해주시는 분이 없었어요. 항상 저는 의문이 있었고 이 의문을 어떻게 해소할까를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어떤 분이 상고사 공부를 한번 해보라고 저한테 권했어요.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상고사 한단고기를 공부를 했습니다. 그때가 1993년입니다. 한단고기를 읽고 저는 너무나 감동을 했어요. 가슴이 벅차오르고 눈물이 나고 막 그런 심정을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한단고기를 읽었다는 사람한테 늘 물어봅니다. 당신은 한단고기를 읽고 어떤 감정을 느꼈느냐? 별 감흥이 없으면 당신은 가슴으로 읽지 않고 머리로 읽었구나. 가슴으로 다시 읽어라. 나는 한단고기를 처음 읽을 때는 눈물이 나고 가슴이 뛰어서 주체할 수 없는 그런 역동감을 느꼈는데 당신은 어째 그런 훌륭한 책을 보고 우리 민족의 자긍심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위대한 책을 보고 아무런 감정이 없었느냐? 저는 반문합니다. 저는 한단고기를 한 5번 정도 읽은 것 같아요. 한단고기를 읽어보니까 바로 내가 궁금해했던 우리 무속의 근원과 역사가 한단고기 속에 다 담겨 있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궁금해했던 우리 무당들이 왜 이렇게 하느냐, 무당들 행동 꼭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런 것에 대한 의문점이 한단고기 책 안에서 다 해결되었습니다. 물론 부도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는 한단고기 이후에 부도지 책을 접했는데 그 당시에는 제가 부도지 책을 못 구해서 국회 도서관에서 복사 제본을 해서 책을 읽었습니다. 그 후에 책이 한마음에서 책이 나오고 해서 또 책을 사서 또 읽고 했는데 부도지는 제가 한 20번은 읽었는 것 같아요. 부도지도 제가 읽으면 읽을수록 뭔가 새로운 것을 자꾸 느끼게 되고 부도지 속에서 우리 무속과 연관되는 부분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래서 한단고기와 부도지 또 제왕운기나 이런 여러 가지 책을 통해서 무속에 대한 궁금한 점을, 의문점을 저는 말끔히 해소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의를 드리는 것은 어느 무속학자도 강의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 혼자만의 생각일 수 있고 저 혼자만의 추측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름대로 제가 역사에 비춰서 제가 무속을 아는 만큼 비춰서 연관시켜서 제가 무속을 정립하고자 하던 책이 바로 상고사 속의 무속 이야기입니다. 상고사 속의 무속 이야기라는 책을 제가 한 6, 7년 전에 책을 낸 겁니다. 제가 이 책을 내면서 상권, 하권을 동시에 내려 그러다가 먼저 상권만 내고 하권은 책을 내지 않았습니다. 원고는 상권을 낼 때 하권도 원고가 준비되어 있었지만 제 개인 돈으로 출판을 하다 보니까 자금이 많이 들어가서 우선 상권만 책을 낸 겁니다. 지금 제가 이 책을 읽어보면은 아직 부족한 점이 많지만 그래도 그 당시에는 상고사에 비춰서 무속의 기원과 연원, 무속의 원인, 무속의 나름대로의 논리를 이야기해주는 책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아직 교보문고에서 아직 판매되고 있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갑자기 <laughs> 제 책을 선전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상고사 속의 무속 이야기니까 지금까지 어떤 학자도 이야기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제가 할 겁니다. 너무 황당무계한 이야기가 될 수도 있고 너무 엉터리 이야기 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렇지만 저는 제 나름대로 무속의 논리를 만들자. 제가 무속 공부한 지가 33년이 됐습니다. 무속의 논리는 대부분 불교 아니면 도교 논리로 되어 있습니다. 유교도 약간 끼어 있고. 그렇지만 무속의 제대로 우리 사회에서 제대로 인정받고 우리 민족 종교로 자리 잡으려면 무속의 정당한 논리가 있어야 된다. 무속의 합당한 이론이 있어야 된다는 생각에서 이 책을 썼고 제가 오늘 이 시간부터 강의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부도지 한단고기 등 역사학계에서는 우리 역사학계에서는 부도지 한단고기를 위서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민속학자나 무속을 공부한 학자들은 한단고기 부도지를 위서라고 단정 지을 필요가 없어요. 역사를 논하는 것이 아니고 풍습을 논하는 거니까, 민속을 논하는 것이니까 그 시대의 사람들의 풍습이 지금도 계속 이어져 오는 거고 그 시대의 풍습이 변해서 이렇게 되어 온 것이라고 우리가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위서라고 비춰갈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우리 민속학자들도 한동곡이나 부도지를 근거로 삼아서 논문이나 글을 쓰기에는 조금 조심스러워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절대 그럴 필요 없다.
한단곡이나 그 부도지에 나오는 민간 풍속은 거짓이 아니고 실제다. 지금도 우리하고 똑같이 그런 풍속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 무속이, 무교가 종교냐 신앙이냐, 이 문제가 뜨겁습니다. 지금 문광부의 종무실에 가보면은 무속은 종교가 아니고 유사종교죠. 유사종교. 일제강점기 때 조선 총독부에서 했던 그대로입니다. 일제강점기 때 조선 총독부에서 신도, 불교, 천주교, 기독교 이 종교만 종교고 나머지는 유사 종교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럼 현재도 우리의 무속은 유사 종교입니다. 자, 그러면 신앙과 종교의 차이를 우리가 한번 알아봐야 됩니다. 신앙과 종교의 차이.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종교는 서양적인 시각이에요. 신앙은 우리 전통적인 시각이고. 자, 그래서 저는 종교는 이 시대에 가장 성공한 사기극이라고 늘 이야기를 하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전적 의미에서 종교와 신앙의 차이는 뭐가 있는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앙은 신이나 초자연적인 절대자를 믿고 받드는 일이 신앙입니다. 근데 종교는 신 또는 초인간적, 초자연적인 힘에 대해 인간이 경애, 존숭, 신앙하는 일의 총체적 체계라고 사전에는 이렇게 돼요. 신앙과 종교의 차이는 뭡니까? 여기는 종교에는 뭐 초인간적, 초자연적인 뭐 경애, 존숙, 신앙하는 뭐 이렇게 했지만 결과적으로 신앙과 종교의 차이는 총체적인 체계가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입니다. 총체적인 체계란 종교의 구성 요건으로 조직과 경전 그리고 통일된 의식을 이야기하는 거죠. 종교는 어떤 특정 집단이나 권력이 유일신을 내세우며 경전에 입각하여 통일된 의식을 지속적으로 행하면서 믿고 따르는 조직을 종교라고 합니다.
신앙은 누가 강요하거나 인위적으로 만들지 않아도 인간들 스스로 개개인의 정서에 따라서 특정 신이나 초자연적인 절대자를 믿고 받드는 것입니다. 즉, 신앙은 조직이 존재하지 않고 특정 경쟁을 통한 통일된 의식이 없는 개인의 정서에 따라 혼자 믿고 받드는 행위로 유일신이 아닌 다신이라는 거죠. 즉 다시 말해서 종교는 사제 중심이에요. 종교는 교조 사제 중심이에요. 그래서 규율이 있고 매주 수요일 날, 매주 일요일 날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려야 되고 언제 성당에 가서 미사를 해야 되고 딱 정해져 있어요. 사제 중심으로. 근데 신앙은 수요자 중심입니다. 수요자가 필요에 의해서 뭔가 원하고 바라는 것이 있을 때 내 필요에 의해서 그때 찾아가는 거예요. 일정한 날이 없어. 내가 필요한 날 찾아가서 기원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는 사제 중심이라면 신앙은 수요자 중심이다. 그래서 우리 민족은 신앙은 있었지만 종교라는 개념은 없었던 거예요. 우리 민족은 특정 집단이나 권력에 의해서 강제로 유일신이나 절대적인 신격을 만들어 믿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예로 삼신으로부터 시작된 민족의 많은 신들은 누구의 강요도 없이 간섭적으로 스스로 믿고 받들어 왔어요, 우리가. 신앙의 특징은 조직과 경전이 필요 없다는 것이죠. 또 신앙은 정기적인 집회를 가지지 않으며 사람들이 자기가 필요로 할 때 아무 때나 가서 믿고 받들면 되는 겁니다. 신앙은 또 통일된 의식이 아닌 지역에 따른 간섭적인 의식과 특정 경전에 구속되지 않지만 스스로 자제하는 자제율을 통해서 믿고 받들어졌다. 여기서 자제라는 것은, 자제율이라는 것은 자기가 마음대로 하지만 어느 정도 규정 안에 스스로 통제해서 그걸 넘치지 않는 그런 행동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신앙으로 인하여 누구에게나 통제를 받거나 강요받는 일이 없다. 스스로 통제하거나 자제하는 것으로서 특정 집단이나 경전 또는 사람에게 지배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 신앙은 자기 스스로 자제하고 자기 스스로 믿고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민족의 신앙이라 할 수 있는 무교는 경전이나 조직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경전이 없어도 인간의 본성을 깨우치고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사물의 가치를 인정하여 더불어 잘 살자는 사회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 말은 바로 우리 무교가 친환경적이고 자연에 순응하여, 자연의 법칙에 순응하여 스스로 믿고 받드는 신앙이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특정인이 강요하거나 통제하는 종교가 아니라는 거죠. 고구려 소수림왕 2년에 불교가 들어오면서 생각이 신앙이 종교라는 개념으로 서서히 바뀌게 됩니다. 종교의 구성 요건은 조직과 경쟁과 통일된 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정부에서 생각하는 종교의 구성 요건이기도 하지만 이 구성 요건은 다분히 외래적인 시각에서 만들어진 종교의 구성 요건이다. 종교의 구성 요건을 우리의 정서에 맞게 정의 내리지 못하고 외래 종교의 구성 요건에 맞춰서 민족 종교, 민족 신앙을, 무교를 사이비 종교로 만들어 버렸어요. 그러면 조직과 경전 그리고 통일된 의식이란 구조의 종교가 가지는 폐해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종교라는 이 조직, 경전, 의식이 가지는 폐해를 한번 살펴보자는 거죠. 종교의 특정 통일된 조직, 종교의 막대한 조직은 특정 지도자의 권력이 되고 이 권력은 정치권과 야합해서 몇몇 지도자들의 종교 권력과 이익을 극대화하고 또 그걸로 통해서 정치와 야합하는 거죠. 그 결과 거대한 공룡처럼 비대해진 한국의 개신교는 국교나 다름없는 특권을 누리며 이명박 대통령을 무릎을 꿇게 만들었죠. 대한민국을 나라를 하늘에 봉헌하게 만들었고 또 조직의 발전과 확대를 위해서 타 종교를 폄하하고 공격하면서 종교 간에 또 국민 간의 갈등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예전에 많이 나왔죠. 봉원사 터밟기, <laughs> 뭐 지신밟기 무슨 기도회, 뭐 팔공산 탱하에 오줌 누기, 뭐 그런 개신교들의 그 잘못된 행태들이 많이 있었죠. 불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불교 역시 고구려 소수림왕 372년에 우리 민족에 정착된 종교지만 우리 민족이 전통 종교라고 할 때 불교를 전통 종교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잖아요. 벌써 1700년 가까이 된 종교지만 우리가 불교를 전통 종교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엄청난 조직과 재산을 보유하면서 불경에 기록된 부처님의 가르침을 어기고 탐욕에 눈을 멀어서 분쟁을 유발하고 있죠. 지금은 덜해졌습니다만 90년대 2000년 초까지만 해도 조계사의 총무원장 선거를 하게 되면 매번 그 쇠파이프 자전거 체인 들고 조계사를 점령하고 뺏기고 그런 사람들이 있었죠. 그리고 조직의 힘을 빌려서 경전에 위배되는 그 어떤 사항도 받아들이지 않고 개인이 가지는 정체성과 그 나라의 역사마저도 부정하게 만들어요. 개신교는 대한민국 역사마저도 부정하게 만드는 거예요. 단군이 분명히 실존하는 고조선이었는데 단군 상을 보면 목을 치는 개신교 행태는 우리 역사를 부정하는 거죠. 종교의 경전이나 특정 신격의 우월성을 극대화하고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미사여구를 총동원해서 특정인을 주인공으로 만드는 소설책. 그들은 이렇게 몇 사람에 의해서 기록된 경전을 통해서 타 민족의 정체성을 말살시키고 사상을 동화시키는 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경전이 이렇게 피해를 많이 남기고 있다. 그 이야기예요. 종교는 경전이라는 것을 통해서 인간의 절대적인 가치관을 심어주는 것은 참 좋아요. 또 도덕적 기준을 제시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인간의 창의성과 독창성을 무시하고 인간의 사고를 경전 안에 가둬버리는 거죠. 자, 예전에 황우석 박사의 줄기세포 때 인간 배아복제, 인간을 창조한다, 이렇게 해서 가톨릭에서 얼마나 신의 영역에 도전한다고 반대를 하고 시끄러웠어요. 경전은 이렇게 인간의 창의성을 무시하고 편협적인 사고를 가지게 만드는 겁니다. 그 결과 경전은 사람들의 의식을 변화시켜서 기존 가치관을 무너뜨리고 인간의 자율성과 창의력을 구속하여 종교의 노예로 만드는 도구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나 소설책 같은 경전에 집착하여 많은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것이 지금의 종교들의 현실입니다. 경전을 들먹이며 남의 나라를 침략하고 살생을 부추기며 온갖 전쟁과 갈등을 일으키는 것은 경전에 얽매여 그 종교가 추구하는 사상을 오역했기 때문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결과 한 뿌리에서 파생되었다고 할 수 있는 유대교, 천주교, 이슬람교, 개신교 등이 보유하고 있는 경전의 자의적인 기록과 해석은, 그러니까 유대교, 천주교, 이슬람교, 개신교 등에서 보유하고 있는 경전에서 자기들 마음대로 자의적으로 기록한 것과 해석은 자기들이 받들고 있는 최고 신의 명칭도 각각 다르게 부르고 있다는 거죠. 유대교는 아도나이, 카톨릭은 야훼, 크리스찬, 여호와, 그리고 무슬림은 알라, 이렇게 하면서 타 종교의 최고 신을 부정하고 있다. 그 결과 수많은 갈등과 분쟁을 초래하고 있는 겁니다. 인과응보란 말이 있다. 이 말은 우리 인과응보란 말을 하시냐. 사람은 짓는 만큼 그 대가를, 벌을 받아야 된다는 건데, 종교를 믿든 안 믿든 인간들 스스로 지은 선악에 따라서 그 갚음이 따라오는데, 왜 종교를 믿고 따라야 하는지 우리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잖아요. 인과응보라는 말이 있는데, 인과응보는 내가 지은 만큼 내가 그에 대한 업보를 내가 다 받아야 되는데, 종교를 믿으면 그 순간에 모든 죄가 사해져 버려요. 하나님 앞에서 내 죄를 사해달라면 그 죄가 사해지는 거예요. 신부님 앞에서 고해성사를 하면 그 죄가 없어져. 그런다면 인과응보란 말이 무슨 소양이 있겠냐, 그 이야기입니다. 기독교는 사람이 정직하고 올바르게 살 필요가 없다는 것을 역설적으로 이야기하는 종교다. 어떤 악행을 저질러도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종이 되겠다는 그 순간에 모든 죄가 사라져 버리니까 인간들이 힘들고 깨끗하고 정직하게 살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죠. 예수 믿으면 이렇게 천국 가고 불신이면 지옥 가는 거다. 이것만 믿고 따르면 되지 올바르게 살 필요가 없다는 것이 역설적으로 이야기해 주는 게 개신교예요.
우리 민족 종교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대한민국의 3대 민족 종교라면 천도교, 정상교, 대종교를 들 수 있습니다. 물론 대순진리도 들어가 있겠죠. 그러나 우리 민족 종교가 이렇게 난립하고 있다는 것도 웃기는 이야기예요. 이 종교들의 발생 시기는 모두 일제강점기 19세기로 비슷합니다. 다 같은 민족 종교라고 하면서 모시는 절대 신명을 다르게 부르고 또 서로의 신명을 인정하지 않고 있다. 천도교는 하늘님, 정상교는 상제님, 대종교는 한배금 이렇게 부르고 있으니까 우리 민족 종교들이 서로 민족 종교의 지도자들이 머리를 맞대고 과연 진정한 우리 민족 종교는 어떻게 나아가야 할 것인가? 우리 민족 종교가 어떻게 해서 대한민국 국민들을 구원할 것인가? 타 종교로부터 구원할 것인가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고 뜻을 모아서 더 나은 민족 종교로 발전하기를 간절히 간절히 저도 기원해 봅니다. 예. 이상으로서 종교와 신앙의 차이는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 종교와 신앙의 차이는 경쟁과 조직과 그 다음에 통일된 의식인데, 그걸 떠나서 경전이라는 표현은 인간의 창의성과 독립성을 제한하고 구속시킨다는 것을 제가 중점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